무적의 변곡점 검색식이 삼일기업공사를 딱 잡아주죠. 지금 코스피 코스닥 이천삼백오십 개 이상 종목 중에서 한 개 딱 잡아줘요. 지금 한 개, 한 개 딱 잡아줍니다. 한 개. 코스피 코스닥 이천삼백오십 개 종목 중에서 한 개 딱 잡아줍니다. 삼일기업공사 무적의 변곡점 최강 검색식이죠. 그 다음에 검색식 좋은 게 변곡점 검색식, 무적의 변곡점 보셨죠? 한 개 딱 잡아주죠. 지금 한 개 딱. 대한민국 최강 검색식이에요, 진짜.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요거 한 개만 있어도 되는데, 이제 요런 것들 검색식들은 무적의 변곡점이 잡았다가 지금 장중에 못 보는 경우에 만약에 저기 윗꼬리 단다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다음에 또 숨은 음봉 검색식 잡아주고 투음봉도 잡아주고 최강 돌파에도 걸려 있고 아니면 브이아이 검색식에도 걸려 있거나 그렇게 종가로 마무리될 경우에 성과 검증을 통해 가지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요런 이제 주세연티비의 십육 종 검색식이 모두 활용도가 있습니다.